그 방법이 약간 아이들의 눈높이는 아니고 어르신들의 예배랑 조금 비슷하게 그렇게 갔기 때문에 좀 아이들이 지루한 감이 많이 있었던, 그리고 처음 오는 아이들이 적응을 잘 못하고요. 제가 애들한테 몇 번 물어봤거든요. 얘들아, 예배를 바꾸면서 wowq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데 어떠니? 물어봤는데 항상 나오는 얘기가 재밌어요. 더 좋아요. 이래요. 우리 아이들이 달라진 거는 예배의 주체자가 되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약간 떨어져서 예배를 그냥 참여하는 참여자였다면 지금은 그 예배 속에 뛰어들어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 주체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예배는 우리들을 위한 예배이구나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부심. 아이들이 친구들한테 자랑해요. 자랑해서 그 친구들을 와보라고 예, 권면하고 전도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두려웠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시작하고 나서 선생님들이 먼저 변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좋은 도구가 되고 있다라는 거를 인식하면서 예배 적극성이 많이 됐고요. wowq 예배는 준비하지 않으면 예배를 드릴 수 없잖아요. 드라마도 그렇고 담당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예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먼저 성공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얼마 전에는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한 아이가 부모님한테 우리는 예배를 즐겁게 참 다이나믹하게 막 드렸지만 그 아이에게는 감동이 왔나 봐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아이 감동이 와서 차 타고 가면서 계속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갔다라고 어머님이 그런 말을 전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wowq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는요, 어, 예배 분위기가 상당히 밝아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생동감 있고 역동적이게 바뀌어졌어요. 왜냐하면 wowq 예배는 기존 예배와 같이 수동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적극 참여할 수 있는 순서가 많기 때문이에요. 게임을 해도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고요. 실험과 관찰을 통해서도 아이들이 참여하기도 하고 또 캐릭터를 통해서 성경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굉장히 생동감 있고 재미있는 분위기를 자아내고 그런 예배로 나아가졌습니다.
이런 wowq 예배를 통해서 어, 지금은 아이들 문화에 맞는, 아이들 코드에 맞는 어, 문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어쩌면 시대적인 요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졌습니다. 현재 wowq 예배를 통해서 호산나교회 교육부 주일학교가 어, 많이 생동감 있고 부흥하고 있습니다.